우리는 이제 깨어나는 거. 아, 특히 이제 아주 좋은 아, 명상은 이제 선택 없는 명상이라고 해요. 그것은 이제 우리가 <clears throat> 보이고 들리고 아, 그것에 이렇게 선택 없이, 우리는 선택 없는 명상이라는 것은 한 대상을 두고 명상하는 게 아니라 마음을 열어놓고 그리고 대상이 잡히는 대로 알아차리는 거예요. 우리는 알아차림을 좀 풀어주면 좋거든요. 알아차림을 이렇게 어디 한 가지에 이렇게 묶어두면 알아차림이 음, 이렇게 좀 좁아지고 또 이렇게 뭐랄까 음, <clears throat> 좀 몸에도 긴장이 생기고 그럴 수 있거든요. 그 쉽게 지치고 노력이 너무 세니까. 그래서 이제 음, 알아차림을 풀어놓는 거예요. 그 알아차림이 아, 이렇게 가는 대로 우리가 그냥 알아차림과 함께 하면 되는 거예요. 아, 우리가 알아차릴 때 알아차림의 대상을 한꺼번에 이 오감의 대상을 한꺼번에 알아차릴 수는 없거든요. 그냥 보이는 것을 알아차리거나 들리는 것을 알아차리거나, 물론 약간의 오버랩은 있지만 그래도 이제 알아, 안 그러면 이제 알아, 이렇게 알아차림을 기를 수가 없어요. 한꺼번에 이렇게 막 다 오감에 그냥 <laughs> 그러니까 이제 마음이라는 것은 한 가지의 마음을 둘 수 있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보이는 거- 지금 소리 들리죠? 어? 앰뷸런스 지나가고 있어요. 우리 온라인 도반님들은 모르실 텐데 여기 앰뷸런스가 자주 지나가요. 예, 예. 옴마니 반메. 아무튼 아, 뭐 소리가 들리거나 그런 들리는 대로 알아차리고 보이면 보이는 대로 알- 이렇게 확인하는 거죠. 이렇게 알아차리면 확인하는 거예요. 지금 아- 알아차림 확인이 됩니까? 어떤 것으로 확인이 돼요? 보이는 것으로 확인될 수 있고, 뭐 각 사람마다 경험이 다르니까 소리로 알아, 확인될 수 있고, 이제 보이는 것으로 확인되는 게 굉장히 쉽죠. 이렇게. 그리고 뭐 몸으로 때로는 몸을 몸의 느낌으로 확인할 수 있고, 음, 어쨌든 안, 자식을 안아주, 안아주거나 그럼 그 느낌을 알아차리는 거죠. 뭐 예를 들면 그런 식으로 이렇게 촉감, 촉감을 알아차리고 촉감이 느끼지만 알아차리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하여튼 모든 게 이제 명상의 예, 대상으로 삼을 수 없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일단은 이 오감의 대상을 먼저 알아차리는 연습을 하, 하니까 그냥 오감을 열어놓고 이제 오감을 알아차리게 되면 생각이 보이기 시작해요. 그런 생각도 알아차리, 알아차리기 쉬워요. 그럼. 아, 그게 이제, 아, 아, 왜냐하면 알아차림이 있으면 생각이 보이, 보여요. 그게 이제 보이기 시작하기, 보이기 시작하기, 아, 보이기 시작하고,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음, 이렇게 선택 없는 명상은 그냥 보이면 알아차림을 확인하고, 들리면 알아차림 확인하고, 느끼지면 알아차림 확인하고, 그러면서 이제 생각이 일어나면 또 알아차림을 확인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하루하루 뭐 산책하고, 아, 이제 우리가 알아차림을 기를 때 이 두 가지로 알아차림을 길러야 돼요. 방석에 앉아서, 또한 방석 일상에서.
그래서 이제 방석에 앉을 때는 한 가지의 마음을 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물론 선택 없는 알아차림 해도 조, 해도 괜찮고요. 상관없어요. 근데 이제 처음에는 한 가지 마음을 주면 조금 더 쉽죠. 뭐 그게 자갈 앞에 있는 자갈을 알아차리든지 아니면 뭐, 뭐, 뭐 소리, 소리 명상 하든지 아니면 호흡 명상을 하든지. 호흡 명상 이제 아, 배우셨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음, 뭐랄까 주로 호흡 명상 할 때는 중심이 여기 어, 단전이면 좋거든요. 그래서 자세를 그렇게 갖춰주시면 좋아요. 어, 이 선택, 선택 없는 명상은 어쨌든 예, 뭐랄까 일상에서 하기 쉬운, 그리고 일상에서 알아차림을 기를 때 아, 알아차림을 기르기 쉬운 일, 일과가 있고 알아차리기 어려운 일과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머리를 쓸 때는 알아차리기 어려워요, 조금. 뭐 영화 볼 때, 티비 볼 때, 대화할 때, 컴퓨터 쓸 때, 뭐 이럴 때는 알아차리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그럴 때는 알아차림을 연습하기가 좀 어려우니까 알아차림 연습하기 쉬울 때는 머리 안 쓸 때, 머리 안 쓸 때가 언제예요? 걸어갈 때, 어, 설거지 할 때, 뭐, 예? 운전할 때, 어, 목욕할 때, 음, 뭐, 뭐지, 예, 집안일 할 때, 뭐, 이럴 때, 어쨌든, 뭐, 산책할 때, 또, 음, 예, 이럴 때 이제 대중교통 탈 때도 뭐 원하시면 그렇게, 음, 걸어갈, 걸어갈 거니, 걸어갈 때니까, 이제. 근데 이게 타이, 너무 타이트하면 안 좋아요. 이미 너무 타이트하면. 이제 무슨 말이냐면, 어, 명상을 할 때 너무 타이트하지도 않고 너무 느슨하지도 않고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명상의 두 가지 장애라고 할 수 있거든요. 제가 이런 거를 가르쳐 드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자기가 나가서 이제 저기 뭐지 대중교통 타면서 이제 이렇게 아래, 아래차림 이렇게 <laughs> 막 보이고 아래차림 <laughs> 들리고 아래차림 그러면 이제 그러면 이제 뭐지 어, 어디 가고 있지 모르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이제 어디 뭘 타야 될지 모르고 <laughs> 그리고 지하철 타도 이제 내, 내리지 못하는 거예요. 아래차림 <laughs> 이게 그거는 무슨 말이죠? 그럼 너무 타이트하다는 거예요. 그거는. <clears throat> 그럼 타이트한 것을 어떻게 벗어날 수 있어요? 내, 내가 너무 타이트하다고 했다는 것을 알면 벗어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내가 너무 타이트하구나. 그럼 이제 저절로 이렇게 좀 놓아지는 거예요. 반대로 너무 느슨한 거는, 어, 이거는 이제 평소에 사람들은 너무 느슨해요. 이게 뭐냐면 그냥 생각 굴리고 이제 그냥 알아차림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냥 그건 너무 느슨한 거예요. 그냥 어, 그러면 이제 조금 더 이제 어, 의도를 되새기고 이제 음, 알아차림을 연습하도록 해야죠.
그래서 이제 어, 일상에 알아차리려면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의도를, 의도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것을 습관 모드, 명상 모드 이렇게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습관 모드는 그냥 아무 의도 없이 사는 거예요. 그냥 습관 모드는 그냥 자동 모드. 그 노래 아세요? 도모리가 또 미스터 로바토. 그 노래 모르시죠? 아세요? 옛날 노래인데, 어, 그거 미국에서 유명했던 노래인데 아세요? 도모리가 또 미스터 로바토 모르세요? 아, 아무튼 그러니까 그게 이제 약간 로봇, 로봇처럼 이렇게 우리는 자동으로 이렇게 어쨌든 어, 그렇게 이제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동 모드로 살 수 있고 습관 모드, 자동 모드 아니면 명상 모드로 살 수 있다는 거예요. 명상 모드는 의도를 가지고 산다는 거예요. 산책할 때 의도를 가지고 산책하고, 어, 이게 이제 의도를 되새기고 의도를 가지고, 음, 이거 종소리 들어보세요. 들린 분 손 들어주세요. 종소리 들린 분. 네. 다 들렸죠? 어, 여기도 들렸어요? 어, 그러니까 왜 들렸어요? 들으려고 하는 의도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의도가 경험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명상 모드는 의도로 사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의도로 사는 거. 그러니까 명상, 아, 깨어있겠다는 의도로 사는 거. 그래서 산책할 때, 목욕할 때, 집안일 할 때, 어, 걸어갈 때 깨어있다, 깨어있겠다 이런 의도로 걸어, 걷고, 이런 밥 먹을 때, 또 밥 먹을 때도 좋은 명상할 수 있어요. 물론 밥 먹으면서 대화하면 조금 알아차리기가 어렵지만 혼자 먹을 때는 이제 알아차리겠다는 의도로 이제 밥을 먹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게 명상 모드로 밥을 먹는다는 거예요. 자동 모드로 밥을 먹으면 생각 굴리고 알아차림이 하나도 없고 그냥 뭐지 맛도 제대로 못 느끼고 뭐지 과식하고 어, 배가 나오고 이제 고, 고지혈증이 생겨서 이제 약 먹고, 아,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건강검진이 그렇게 나왔는데요. 아무튼 어, 이게 다 알아차림이에요. <laughs> 알아차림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어, 어쨌든 어, 알아차림이 이제 그 뭐랄까 어, 의도로 먹, 의도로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알아차림을 이 두 가지로 그- 길러야 돼요. 좌선, 좌선은 꼭 필요해요. 또한 집중 수행 이런 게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집중적으로 일주일이든 이렇게 주말이든 우리가 자주 집중 수행 하잖아요. 그 바로 그 이유로 이제 집중 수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면 이제 조금 뭐랄까 이렇게 그, 그 음, 기운을 받아요. 이렇게. 어, 그럼 알아차림이 조금 수월해지는 거죠. 이렇게. 어쨌든 어, 이 두 가지가 필요한 거예요. 예, 방석에 앉아서 그리고 이제 일상에서 어, 일상에서는 이제 머리를 안 쓸 때 그때 이제 알아차림을 의도를 가지고 의도를 가지고 물론 머리 쓸 때도 알아차릴 수 있어요. 이렇게. 그렇지만 조금 더 어렵다는 말이죠. 그래서 일사 아, 아, 뭐랄까 음, 이 뭐랄까 대화할 때도 뭐 영화 볼 때도 뭐 알아차릴 수 있어요. 그냥 조금 더 어렵다는 거죠. 이렇게 음, 어떤 사람에게는 또 쉬울 수 있어요. 각 사람마다 좀 이렇게 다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뭐 어떤 사람은 대화할 때 알아차리기 쉬워요. 뭐 어떤 사람은. 그래서 어쨌든 음, 그렇지만 대체로 이렇게 어, 머리를 안 쓸 때 이제 의도를 조금 의도로 이제 그 어, 뭐 일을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집안일이든 뭐 산책이든. 그래서 의도를 가지고 산책을 하면 그럼 알아차리게 되는 거예요. 약간 의도는 이제 마음의 방향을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보통은 마음은 그냥 떠돌아 다니거든요. 이렇게 헤매고 다녀요. 그냥 지 마음대로. 그래서 잡아주는 거예요. 마음을 알아차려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제 마음이 좀 잘 따라서 해주 하고 일을 시켜주는 거죠. 이렇게 아, 마음에 이거를 알아차려라. 그럼 마음이 이렇게 오케이 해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해- 마음이 이렇게 따라서 조금 하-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처음에는 못하더라도 이제 점점 연습할수록 이제 잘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알아차림을 기르려면 마음을 이렇게 고요히 하려면 이제 좀 생각을 비우려면 그럼 이제 어, 방석에 앉아서 제가 우리 명상대학교는 하루에 오 분 이렇게 오 분은 너무 뭐 짧고 뭐 아무 무슨 도움이 될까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일단 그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물론 자기가 조금 더 길게 하고 싶으면 더 길게 해도 돼요. 오 분에서 십 분 아니면 오 분 두 번 이렇게 해도 좋아요. 어, 길게 할 필요는 없어요. 처음부터는. 어, 양보다 질, 예, 길이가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오 분으로 시작해서 십 분, 그 다음에 십오 분 이런 식으로 점차 늘릴 수 있고요. 그리고 오 분이 너무 짧으면 이제 오 분, 오 분 이렇게 시작하세요. 그럼 너무 욕심내지 말고 음, 그렇게라도 이제 매일 이제 방석에 앉는 습관을 이제 기르는 거죠. 그렇게 이제 어, 방석에 앉아서 또한 이제 일상에서 방석에서 일어나서 이제 저희가 아, 알아차림을 기르고.